안녕하세요. 오닐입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그 겨울용품들을 어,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요즘 보면은 요즘이 딱, 어, 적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겨울용품들이 이제 재고를 좀 정리를 하려고 하는 딱 그 시기잖아요. 봄으로 딱 넘어가기 바로 직전. 그래서 겨울을 보내면서 좀 내가 아쉬웠던 거, 내가 좀 필요했던 것들, 눈여겨봤던 것들, 어, 최근에 들어서 보니까, 어, 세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업체 입장에서도 그 가지고 있는 재고를 빨리 떨어버리고 이제 사, 어, 신상품을 새로 이제 입고를 하려고 하는, 그래서 재고 그 회전율을 좀 높이려고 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겨울용품 뭐 살려고 하셨던 것들이 있다면, 어, 요즘이, 어, 구매에 있어서는 아주 적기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겨울용, 어, 기모 저지를 이제 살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어, 지금 요게 아덴바이크에서 나온 겨울용, 어, 포인트 저지입니다. 이게 지금 그 원래는 십사만 원 정도 하는 건데 한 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한번, 어, 구매를 해봤습니다. 어, 이거는 전에부터 이제 좀 봐뒀던 거라서 괜찮아 보이는 게 뭐냐면, 어, 생각보다 그 가벼워요. 가볍고 부들, 부드럽고. 근데 실제로 이제 얼마나 이게 이제 보온이 되는지는 오늘 또 한번 타봐야 되겠죠? 실제로 이제 타보면서 한번 얼마나 따뜻한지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이제 처음 입어봤는데, 입고 지금, 어, 한 사십 분 정도 라이딩을 했습니다. 일단은 괜찮은 게 얘가 가벼워요. 가볍고, 어, 재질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이 단추가 지퍼가, 지퍼가 이렇게 마감이 잘 돼 있어 갖고 이, 이중으로, 이중겹으로 돼 있고, 바람이, 어, 앞으로 들어오는 게 상당히 덜하고요. 어, 따뜻합니다.
생각보다 따뜻해요. 부드럽고. 지금 영하 삼 도 정도가 되는데, 영하, 영하 삼 도인데 뭐 약간, 약간 서늘한 정도? 약간 서늘한데 라이딩 하면서, 어, 몸이 데워지니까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괜찮아요. 좋습니다. 만족합니다. <laughs> 만족!